애니몰로TV. 여러분, 물생활 하시면서 수돗물로 어항물을 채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 수돗물이 물고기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위험을 없애주는 염소 제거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돗물에는 염소와 클로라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물속 세균을 없애기 위해 꼭 필요하지만 어항의 물고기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염소와 클로라민은 물고기의 아가미와 피부를 자극해서 큰 스트레스를 줄 뿐 아니라 심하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죠. 염소 제거제는 수돗물 속 염소와 클로라민을 빠르게 중화시켜 안전한 물로 바꿔줍니다. 그렇다면 염소 제거제가 필요한 상황은 언제일까요? 어항을 처음 세팅할 때, 주기적으로 물갈이를 할 때, 물을 많이 보충해야 할 때입니다. 수돗물을 어항에 넣기 전에 물에 염소 제거제를 먼저 섞어주면 되죠. 만약 이미 어항에 물을 넣었다면 걱정 마세요. 바로 염소 제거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애니몰로 이지랩 클리어 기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사용하기 전에 꼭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새로 세팅하는 수조는 수돗물 20리터당 한 캡 사용, 환수를 할 경우에는 수돗물 20리터당 한 캡 사용, 증발된 물을 보충할 경우 수돗물 40리터당 한 캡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항 속 물은 물고기들에게 공기나 다름이 없거든요. 염소 제거제를 사용해서 물고기들에게 편안하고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더 많은 어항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물생활 꿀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